아, 내가 바로 터트리기에 유명한 터트리기 할머니인데, 씨. 할머니라고. 나 너무 심심하다. 씨. 아, 나 날씨 조정도 할 수 있다고. 가란 날씨, 아, M, M, 맑은이 아니지. 그냥, 줘봐. 자, 이거를 낫으로 바꿔버려. 오케이. 이거지. 아, 롤러코스터 이거 뭔가 좀 지루하게 생겼는데, 이씨, 타봐야겠군. 아니, 지루하지 않으면, 내 지루하면 다 터트려버릴 줄 알아, 이씨. 야, 야, 재밌다. 엥? 뭐야, 이게 끝이야? 진짜 이게 끝이라고? 진짜 나 터트려버릴 줄 알아, 씨. 이 레이, 이씨. 다 터트려버려! 터져라, 펑펑, 버러러렁, 펑, 버렁, 펑. 버너서 토토로, 토토로. 에, 재밌다. 자, 뭐든지 다 터져라. 펑, 버러렁, 터러렁, 터텅, 버러렁. 그 다음 뭘 터트려볼까? 아, 이 건물 너무 높아, 이씨, 지루해. 아, 낮아야지, 씨, 건물이 낮아야지. 간다. 이 건물도 다 그냥 펑펑펑펑펑펑 터뜨려버리자. 간다! TNT 탑을 쌓는 거지. 바로 나의 능력이니까. 간다! TNT 할머니 위력! 난 그리고 몰래 밖으로 튀기. 펑펑 터져라 해. 펑펑 터져라 해. 아하, 좋구요. 아니, 여기만 터지니까 뭔가 좀 시시한데? 아, 너무 시시한다 말이지. 여기도 그냥 터져. 야, 그냥 터져라. 그냥. 아, 터져. 펑펑 터져라 예. 펑펑. 펑펑 팡 파랑 팡 파라 파라 파라. 아주 좋구요. 아, 이 오피스텔, 이거 오피스텔 맞아 이거? 진짜 건물이 뭐 이딴 식으로 지었냐? 그냥 뚜뚜루 뚜뚜루 헤이헤이. 아이구야, 좋구요. 이 건물 더 마음에 안 들게 생겼다. 씨. 용암은 위에다 왜 부어놓은 거야 이 자식들. 야, 용암 위에다 부어놓지 마. 지루한 이 롤러코스터는 뭔데? 그냥 팡팡 터져버려라. 팡팡 터져라. 팡팡 터져라. 팡팡팡팡. 너무나 재밌는 팡팡놀이. 아, 재밌구요. 아, 여긴 다 터졌는 것 같네. 아, 이 도시 뭐야, 이 도시. 아.
아, 에이씨, 나 먹을 게 가지고 달리지 못해. 일단 먹어야겠다, 이거라도. 아, 맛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책, 도서관을 감히 이게 겁도 없이 도서관을 가지. 에, 에, 터트려버려. 호이야, 호이야, 호이야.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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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터져라, 팡팡 터져라, 팡팡 터져라. 아, 시원하다. 속도 이렇게 딱 시원하게 날릴 줄 알아지. 야, 편의점, 편의점 주인장. 야, 편의점 이거 먹을 것도 별로 없지? 아주 많게 해줄게. TNT를 아주 많게 쌓아줄게. 미안. 잘가 보이루. 빵빵 터져라, 팡팡 터져라. 아, 배불러. 너무 많이 터뜨렸나봐. 아, 진짜. 너무 많이 터뜨려가지고. 또 뭐 터뜨려볼까? 재밌는 팡팡 TNT 놀이 너무 재밌잖아. 이렇게 시시한 건물 처음 봤네, 씨. 너무 지루하게 네모 건물이잖아. 야, 이 네모 건물 놀러와봐. 그냥 팡팡 터져라. 지루한 네모 건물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고 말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네모 건물이라고. 팡팡 터져라, 팡팡 터져라. 할머니의 말씀, 할머니의 말씀. 아이고, 좋네. 아, 오늘 여기까지란 것 같아. 아, 다음에도 또 다른 곳을 부셔봐야지. 에헤.